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23년 12월 30일입니다. 끝전정 하면서 이제 유인 또 안 된 것들 좀 있는 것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시열은 이전에 한번 제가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어요. 얘는 이제 3번 주지로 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렇게가 이게 지금 하나, 그리고 이쪽에서 또 이렇게 저쪽으로 하나. 그래서 이쪽에 있는 주지는 양쪽으로 벌린 주지예요. 보시면 자, 이렇게 얘는 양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길게 양쪽으로 두 개 벌린 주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주지는 이제 왼쪽으로만 지금 제가 이렇게 잡아놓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결과지가 왼쪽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요거 제가 1년, 2년, 3년, 4년, 5년, 5년 동안 해서 이렇게 약간 똑바르지는 않지만 이렇게 약간 쉬었는데 요거 이제 주지로 받으려고 이렇게 지금 다 키워놨습니다. 아직까지는 얘가 결과지예요. 이제 요 경우 이제 제가 어떻게 이거를 이제 주지를 받을 것이냐, 요 왼쪽 요쪽 부분으로 이렇게 결과지를 뻗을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여기가 비어 있죠, 이쪽이. 일단은 두께 먼저 볼게요. 자, 얘 두께가 지금 최하단, 하단 두께가 4.6 정도 돼요. 4.6, 4.7 그 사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위쪽 상단, 최상단은 보시면 최상단은 이게 이제 올해 나온 거라 요거는 지금 1.5 정도 됩니다. 그러면 4.5에서 1.5면은 지금 3cm, 저 아래쪽과 요 위에 두께 차이가 3cm 정도 나고요. 가운데쯤 약간 위쪽인데 여기는 지금 보면 3cm가 약간 안 되네요. 네, 3cm가 약간 안 됩니다. 그럼 4.5, 여기가 한 3cm 정도, 요 정도가 중간쯤에 3cm, 그 다음 여기가 한 1.5cm. 결과지의 두께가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아래쪽과 위에 두께 차이가 나죠. 여긴 얇고 저 아래는 두껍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아직 하나도 결과지를 받지 않았어요. 그냥 단과지군 상태로만 이렇게 단과지군 상태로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도 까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만약에 아래쪽부터 제가 이걸 잘라냈다, 빨리 결과지 만들기 위해서 아래쪽 거부터 했다 그러면 이거보다 더 두꺼워졌을 겁니다. 더 많이. 근데 제가 결과지를 따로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이 정도 두께를 유지하면서 지금 다 저렇게 끝까지 다 키운 거예요. 위에까지. 자, 여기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얘도 지금 제가 벌어먹기 위해서 이렇게 키웠습니다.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 요것도 한 5년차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비영구주인데 5년차. 자, 요것도 한번 두께 볼까요? 두께가 한 4cm 정도 가까이 됩니다. 4cm. 그러니까 이렇게 결과지를 따로 받지 않아도 두께가 이 정도는 돼요. 쭉 한 4년 5년도 키우게 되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이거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된 거를 어떻게 그럼 결과지를 받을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 제가 일전에 말씀만 그냥 드리고 이제 이걸 어떻게 할지 아직 결정을 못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제 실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아래쪽은 올해 결과지를 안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 두께가 아까 4.5였나요? 4.5 정도 나왔죠? 4.5 나왔으니까 한 3cm 위쪽으로만, 3cm 위쪽으로만 일단 결과지를 먼저 이쪽 받겠습니다. 그러면 결과지 받는 방법을 한번 볼게요. 자, 기존에 어디 봅시다. 여기 3cm가 넘네요. 3cm가 약간 안 되네요. 그럼 여기서부터 결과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결과지를 받을 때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어요. 결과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결과지인데 이제 주지로 이제 얘가 바뀔 예정이죠. 이 아이가 주지로 바뀔 예정이니까 이제 이걸 이제부터는 주지라고 하겠습니다. 주지. 주지에서 결과지를 받기 위해서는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이 단가지군 있는 부분을 잘라주면 받을 수 있다. 그러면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제가 2mm에서 3mm 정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요걸 가지고, 왜냐면 이쪽에다가 제가 받아야 되죠. 이 주지의 가운데에서 아래쪽에서 난 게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요건 아주 좋은 자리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잡고 잘라줍니다. 이렇게 요 정도. 뭐 정확하게 뭐 2mm다 3mm다 말하기 좀 어려운데 대략적으로 요 정도 남겨주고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쪽에 있는 거는 어떻게 하느냐, 이쪽에 있는 거는 다 날려줘야 됩니다. 최대한 짧게. 그래서 이쪽을 요런데 안 나게. 예, 그리고 여기 위쪽에도 요런데 지금 요런데 남아 있잖아요. 요런데 요런 자리, 요런 자리도 가능하면 최대한 깔끔하게, 예, 없애줘야 돼요. 깔끔하게. 자, 이렇게 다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제가 파놓은 쪽에는 안 나옵니다. 여기는. 그러면 제가 원하는 타겟팅이 여기에요. 요쪽이 지금 타겟팅이 되는 겁니다. 요 근방에서 나오기를 바라면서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자, 여기는 지금 없어졌어요. 아예. 기존에 없어졌습니다. 이런 건 안 나와. 이런 건 빼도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런 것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이런 게 안 나오거든요. 안 나오는데 그래도 한번 최대한, 예, 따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다 잘라서 최대한 가능하면 만약에 나온다고 한다면 요쪽에서 나오게, 요쪽에서. 그러니까 어디를 나오게 할 것인지에 대한 타겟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어디 요쪽에 나오게 할 건지, 이쪽에 나오게 할 건지, 이쪽에 나오게 할 건지에 대해서 타겟팅을 잡고 이제 요거를 다 까주면 됩니다. 카메라가 좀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거를 <laughs> 카메라를 들고 지금 하는 중이라 지금 초점이랑 이런 게 좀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다시 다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그러니까 요 근방에서 나올 수 있게. 이거는 제가 해보니까 잘 안 나와요. 이렇게 돼 있는 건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나으니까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래쪽입니다. 아래쪽이지만 그래도 여기도 이렇게 잘라서 요쪽에서 나올 수 있게. 그럼 얘도 불필요한 거니까 잘라주고, 이렇게 여기서 나올 수 있게 최대한. 그러면 이제 얘를 이렇게 잘라줘야겠죠. 그럼 이제 뒷면에서는 안 나오고 이쪽 면에서만 나올 수 있게, 이쪽 면에서만. 네. 이렇게 지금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도 지금 제가 다 따고 있어요. 다 전부 다 따고 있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어요. 제가 여기 밭든다고 여기 하나만 따고 여기 안 따고, 여기 안 따고 여기 안 따고 여기 안 따고 뭐 여기만 따고, 그러면 여기 안 나오면 없잖아요. 근데 여기도 따고 여기도 따고 여기도 따면 여기 안 나오더라도 여기라도 나오면 어쨌든 1년이 빨라지는 겁니다. 안 하면 늦어지는 거예요. 예. 요건 좀 위에 있지만 그래도 요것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예. 따서 요 부분에서 나올 수 있게, 요 부분에서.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위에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왔죠. 올라왔으니까 얘는 여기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일단 올라왔기 때문에 올라온 쪽에서 잡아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도장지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잘라줄게요. 여기 있으니까 여기 안 나오면 여기서 나오면 되니까, 그죠? 이렇게 하는 게 맞겠습니다. 이거는 이게 없었으면은 안 잘라줬을 텐데 여기 눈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눈이 올라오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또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해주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아래쪽인데 요렇게 따야 되거든요. 나오게 하려면. 그럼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나올 수 있게. 예. 그리고 요것도 지금 요렇게, 요건 요렇게 지금 도장지가 나왔던 곳에 여기 또 눈이 나왔어요. 요거는 어차피 여기서 빼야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나올 수 있게. 자, 요거는 지금 그냥 눈이 있기 때문에 얘는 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어차피 따도 지금 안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요 파이프 정도까지 제가 이렇게 결과지를 받을 요량입니다. 아까 쟀을 때 여기가 아까 1.5cm 였어요. 그럼 여기가 지금 2cm 정도 되거든요. 재볼까요?
자, 2cm, 2cm 되거든요. 그래서 2cm 정도까지 따줍니다. 2cm 정도부터 따주는 거예요. 2cm 이하는 안 따줘요. 너무 얇으면 어떤 게 있냐면, 제가 이거 이렇게 예를 들면 1.5cm, 1.5cm 여긴 딸 수가 없겠지만, 예를 들면 여기가 1.5cm다. 근데 여기를 내가 따잖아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도장지가 이제 나겠죠? 그러면 이거랑 경쟁을 해서 경쟁지가 될 수 있어요. 잘못하면. 너무 이게 얇으면. 그죠? 1년차 결과지도 잘 자란 것들은 막 1.5cm 넘어버려요. 거의 2cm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면 얘랑 경쟁지가 돼버리면 안 되잖아요. 저는 결과지를 받아야 되는데 경쟁지로서 얘가 주지 역할을 하는 경쟁지가 돼버리면 나한테는 손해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 2cm가 넘는, 2cm가 넘는 곳에서 잘라줍니다. 2cm 넘는 곳에서. 그래서 여기서부터 잘라줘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요 아래쪽에 있고 요 위쪽에 있어요. 위쪽에는 거의 여기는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요거 한번 잘라 볼게요. 요것도 이렇게, 요게 도장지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결과지라고 예비지 전정한다고 생각하고 요쪽 방향으로 이렇게 따줍니다. 그러면은 요쪽에서 나올 수 있게. 그러면 이제 반대편에는 지금 다 까졌기 때문에 여기는 없고요. 바짝 쳐줘야 돼요. 여기를 바짝, 이 부분을 바짝 쳐줘서 양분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맺혀서 여기서 도장지가 발생할 수 있게 할 수 있다면, 가능하다면 여기서 발생하도록 그렇게 해준다. 이런 개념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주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따줍니다. 그러면 여기로 가다가 여기 근방에서 맺힐 수 있게, 그래서 여기서 더 나든 여기서 나든 여기서 나든 하여간 요 근방에서 날 수 있게, 여기서 나면 더 좋고, 이 주지 자체에서 나면 더 좋고, 주지 자체에서 안 나더라도 여기서 나더라도 저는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땄어요. 요거는 안 따겠습니다. 요거는, 예, 요거는 안 딸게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얘가 이제 내년에 내후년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가 끝이 완전히 이제 두꺼워지고 좀 더 두꺼워지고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여기 따줘도 돼요. 그때 받아도 되니까. 어차피 끝에서부터 받아서 저 아래쪽과 위쪽의 두께가 비슷하게 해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몇 개 땄냐면 여기 지금 하나, 둘, 그리고 여기는 안 땄고요. 여기 셋, 예, 그 다음에 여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열, 여기까지 10개 땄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래 해서 여기서 도장지가 몇 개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나오는 대로 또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만약에 이제 결과지가 올라온, 아마 내년에 여기 도장지가 올라와서 제가 결과지를 받을 수만 있다면 아마 내년 겨울에 또 지금 시기쯤에 제가 밑에 거를 따줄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한 개 이상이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 여기 두께가 이 아래쪽과 크게 많이 차이는 안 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근데 날 수가 있어요. 날 수가 있는데 약간 그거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 그러니까 저도 이론으로 알고 있는 사항을 지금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론으로 알고 있는 걸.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쩌다 실험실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올려드려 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따줬지만 여기서 도장지가 무조건 난다 가정할 수 없어요. 어느 누구도. 그죠? 어느 누구도. 하지만 요렇게 하면 그래도 도장지가 잘 발생이 되더라. 이러한 경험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차피 난 여기서 결과지를 받아야 되고, 이 결과지를 여기 내려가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이쪽 부분에 이제 결과지를 받아야 되고, 받은 결과지를 이제 이쪽으로 넘겨서 여기서 배를 이제 달아 먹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도 지금 간격이 대략적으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소 5개, 결과지 최소 5개, 요거 빼고, 요놈 빼고 5개 이상을 제가 여기에다가 지금 받을 수가 있어요. 결과지 하나에 배 만약에 20개를 단다 그러면은 여기에 배가 100개가 나오는 겁니다. 결과지 5개의 배를 100개를 생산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배 100개면은 식과로 10상자입니다. 한 상자에 25,000원이면 25만원. 요 한쪽 면만 내가 결과지를 잘 받아놔도 25만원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저는 이제 좀 50cm, 60cm 사이로 넓게 잡았지만 뭐 30cm, 40cm, 25cm 이렇게 잡는 데도 있고, 근데 그렇게 잡는다고 했을 때 지금 여기는 엄청나게 많은 결과지를 넣을 수가 있는 거고, 그만큼 배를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많이 결과지 받을 생각이 없어요. 밀식을 원하지 않기 때문이죠. 밀식은 항상 안 좋은 결과를 발생시킵니다. 서로 꽃눈 경합 하기 때문에 꽃눈이 사그라지고 계속 결과지를, 새로운 결과지를 받아야 되고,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한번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만들어지는 거는 연재식으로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프로젝트로. 그래서 여기까지 C열 결과지를 주지로 바꾸면서 기부 쪽과 선단 쪽의 두께를 맞추기 위해서 선단 쪽부터 결과지를 발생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어쩌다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